러시아 쿠르스크로 이동한 북한군이 이미 전투에 참여하고 있다고 조금 전 국정원이 확인했습니다. 미 국무부 역시 북한군이 전투에 투입됐다 밝히고 단호한 대응을 예고했습니다. 송진섭 기자입니다.
현지 시각 오늘 오전 나토 사무총장과 함께 기자회견에 나선 토니 블링컨 미 국무장관. 북한군의 전투 투입 사실을 언급하며 단호한 대응이 요구된다고 강조했습니다.
D P R K, North Korean forces, injected into the, uh, into the battle, uh, and now quite literally uh, in combat, which demands and will get a firm response.
그러면서 우크라이나의 러시아 침략 방어를 위해 지원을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미 국무부는 앞서 파병 북한군 만 명 가운데 상당수가 우크라이나와 교전을 벌이고 있다는 사실도 처음으로 밝혔습니다.
And most of them have uh, moved to the far western Kursk Oblast, where they have begun engaging in combat uh, operations with Russian forces.
그러면서 북한군이 참호 점령, 무인기 조종 등 핵심 기술을 훈련받았다며 구체적인 임무도 설명했습니다. 우리 국정원도 북한군이 이 주간 쿠르스크 지역으로 이동해 전장 배치가 완료됐고 전투에 참여 중인 걸로 보고 있습니다. 미 대선 이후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접경지에선 영토를 조금이라도 더 확보하려는 양측 간 교전이 격화하고 있습니다. 들판을 달리던 러시아 군용 차량이 우크라이나군의 폭격을 받습니다. 차량은 시꺼먼 연기에 휩싸입니다. 러시아군 소속 병사들이 혼비백산에 달아나지만 병사들을 향해서도 폭격이 가해집니다. 러시아군도 나무 아래 위장한 채 서 있는 우크라이나군 차량을 무인기로 폭격하며 반격에 나섭니다. 우크라이나군은 그제 러시아군 사상자가 천구백오십 명으로 전날 기록한 개전 이래 최대 사상자 수를 하루 만에 넘어섰다고 발표했습니다. 채널A 뉴스 송진섭입니다.